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더 좋은 방송을 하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미국 5.0 긴급발표, 대한민국 집값 초비상. 미국이 100% 경기 침체나 위기에 처하는 3대 악재에 놓여 있습니다. 첫째가 장단기 금리 역전이며, 둘째가 급격한 기준금리 인상 후 금리 인하이며, 셋째가 샴의 법칙입니다. 특히 급격한 기준금리 인하 후에 기준금리 인하의 출발점인 9월 18일 0.5% 빅 컷 단행 가능성이 높다는 것은 경기 침체 우려가 크다는 점입니다. 집값 흐름이 급격하게 냉각되면서 추석 이후에 급락 장세가 펼쳐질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주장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유료 상담은 010-2626-6276, 제가 직접 매수 타이밍과 입지를 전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자, 미국 5.0 긴급 발표, 대한민국 집값 초비상. 자, 미국 지도를 100달러짜리로 했는데 깜짝 놀래고 있네요. 자, 마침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미국이 금리 내리면 벌어지는 일들, 이게 금리 내려지면 이제 집값 뛰고 주가 올라가고 다들 그렇게만 생각하잖아요. 오죽하면 내릴까, 이것도 생각을 해야 하고, 또 하나는 미국 역사상 금리 인상 후에 금리를 내리는 시점에서 긴축 발작이 터지거나 또는 각 나라별 문제점이 꼭 발생을 해요. 거의 100% 경제 위기가 터져버렸어요. 계속 금리 올리다가 이제 금리 인하할 시점에서요. 자, 기준금리, 금리 인하 위기. 자, 먼저 미국 0.5% 빅 컷 인하. 거의 유력합니다. 0.5%. 근데 0.5, 이번에 0.5, 9월 달에 0.5% 자, 하면 그 다음에 0.25 할 것이고, 이번에 0.25 하면 그 다음에 0.5% 이렇게 할 거예요. 기준금리는 그러면 5.0이 되겠죠. 0.5를 내렸으니까. 자, 2022년 3월부터 무려 2년 6개월 만에 긴축을 마무리하기 때문에 이 긴축 발작, 이게 뒤늦게 터지는 거죠. 자, 0.25 스몰 컷 할 경우 올해 두 번에서 세 번 얼마든지 인하한다. 그만큼 미국 현재 경제 상황과 미래 전망 경제 상황이 좋지가 않아요. 자, 금리 인하 보면 경제 위기, 금리 인상 후에 인하, 불확실성, 이게 항상 존재돼요. 금리 인상할 때는요, 미국의 힘이 세져요. 왜? 달러가 절대적이고. 그런데 금리 인하 시점에서는요, 미국의 힘이 약해집니다. 다른 나라가 미국의 눈치를 볼 필요도 없어요. 자기 멋대로 막 인하해요. 자, 미국의 힘이 약해진다는 얘기는 미국도 위험하다는 거예요. 보시면 금리 인하, 지금 미국이 금리 인하를 하는 까닭은 현재 침체 진행 중이고 미래도 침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경기 침체에 대한 방어용이라고 할 수 있어요. 꼭 물가가 안정돼서 금리 인하를 한다, 그렇게 보시면 안 돼요. 각자 도생. 이제 미국의 눈치 안 봅니다, 사람들. 캐나다, 영국, 브라질, 지금 10여 개 나라가 이미 미국보다 먼저 선제적 인하를 했어요. 그러니 파월이 얼마나 늑장을 부리는, 아마 경제위기 미국 터지면 내가 보기에는 파월이 1등 공신일 거예요. 금리 인하 위기. 예전에 금리 인상 급등시키다가 인하할 때쯤 위기가 터졌는데 닷컴 버블이 있어요. 닷컴 버블. 2000년대 초반 미국 금리 인상 후 인하할 때 그냥 닷컴 버블이 터져버린 거예요. 두 번째, 미국발 금융위기 2007년이었죠. 미국 금리 엄청나게 이제 올렸겠죠. 그런데 그때 인하할 때 이게 원인이 돼버린 거예요. 코로나. 이번 코로나 때도 보면 미국이 금리 인상 후 인하 때 위기 징조가 지금 벌써부터 보이고 있습니다. 왜? 미국이 경기가 아주 좋은 것처럼 이렇게 위에 있었는데 제조업이라든가 실업률이 뚝 떨어졌어요. 그리고 공포지수는 올라가고 경기 침체 신호는 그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이거 보실래요? 자, 100% 경제 이거 별표 칠게요. 자, 미국이 이 상황에서는 100% 경제 위기가 왔어요. 그럼 이번에도 100% 온다는 거예요. 뭐 한두 번 중에 100%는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여러분들 5번 이상, 10번 이 정도에서 이 세 가지가 하나라도 터지면 100% 경제 위기가 왔다? 진짜 신경 써야겠죠. 보자고요. 장단기 금리 역전, 두 번째, 금리 인상 후에 인하, 금방 얘기했죠. 샴의 법칙, 이 세 가지. 이때는 100% 경제 위기가 터졌다. 물론 샴의 법칙은 90% 한 번 정도 예외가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 셋 다 문제입니다. 지금 적중되고 있거든요. 자, 장단기 금리 역전 10년물하고 2년물 있죠. 이게 금리가 역전되면 역전 후에 경제 위기가 100% 터졌어요. 그것도 5차례 이상. 10개월 바로 터진 게 아니라 금리 역전 이후에 10개월부터 길게는 22개월 그 사이에 터진 거예요. 사례 1, 2차 오일 쇼크, 그 다음에 중남미, 닷컴 버블, 미국발 금융위기.
이번에 코로나 이후에 또 지켜봐야겠죠. 자, 금리 인상 후 인하. 금리 인상 후 인하 하면 꼭 터졌어요. 그런데 재밌는 것은 과거보다 기준금리가 내려가면서 경기위기. 뭔 말이냐? 자, 금리 인상할 때 여기였어요, 옛날에. 그럼 이제 이렇게 금리 인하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인상할 때 조금 낮아져요. 여기서 경제위기 터지는 거예요, 이제 내려갈 때. 그 다음에 또 이게 내려가고 좀 고점이 낮아져요. 또 내려가려고 할 때 경제위기가 터져요. 또 내려가고 이제 또 올라갈 거 아닙니까, 금리가? 또 내려가려고 할 때 터져요. 항상 내려가려고 할 때 터지는데 계단식으로 고점이 낮아지면서 금리 인하 시점에서 100% 경제위기가 터졌다고요. 그러면 사례 1, 2차 오일 쇼크 역시 똑같이 같이 중남미, 닷컴, 미국발. 이번에 코로나 이후도 이렇게 보이는데 시점이 언제냐가 중요하죠. 샴의 법칙. 이게 최근 3개월 실업률 평균값을 나타내는 말인데 이따 근거 자료를 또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실업률 평균값이 1년치 최저치보다 0.5% 높으면 경기 침체다. 다시 최근 3개월 실업률 평균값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1년 동안의 최저치보다 가장 낮은 것보다 0.5% 높으면 이번에 높아졌어요. 자, 경기 침체. 사례 10번의 사례 중에 90% 경제위기가 터졌어요. 정말 무섭죠. 이게 그냥 경제학자들이 만들어낸 게 아니에요. 현상이 이러다 보니 조합을 한 거지. 자, 여기 보세요. 자, 미국 장단기 금리 역전부터 보겠습니다. 100% 경제위기. 이게 지금 0인데 0 밑으로 내려가면 금리 역전된 거예요. 자, 여기 91년, 89년 이거 북유럽, 일본 문제 터졌을 때예요. 그 다음에 쭉 여기 또 이게 또 역전됐네요. 이 지금 회색은 뭐냐면 이게 경기 침체를 말해요. 경제 위기나. 진짜 경제 위기 터졌네요. 그리고 여기 보면 자, 이때 역전돼 가지고 역시 경제 위기 터졌네요. 제가 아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빠르면 16개월, 늦으면 22개월 사이에 이게 역전된 이후 한 16개월, 22개월 정도 되면 경제위기가 터지는 거예요. 이건 언제예요? 닷컴 버블이네요. 그 다음에 여기 미국발 금융위기 2007년에 터졌는데 역전됐죠? 역전되니까 바로 터져버렸네요. 그 다음에 여기 최근도 문제예요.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역전됐죠? 그러면 2년, 3년 이내로 위험하다는 얘기예요. 100%예요. 이것만 그런 게 아니라 앞에도 그래요. 앞에 안 나와 있지만 73년 역전 10개월 뒤 1차 오일 쇼크, 78년 역전 16개월 후 2차 오일 쇼크, 80년 역전 10개월 뒤 중남미 경제위기, 89년 역전 18개월 뒤 북유럽 일본, 2000년 역전 13개월 뒤 닷컴버블, 2006년 역전 22개월 뒤 미국 금융위기. 어떻습니까? 섬찟하지 않아요? 여기 보면 1970년 이후 장단기 금리 역전 총 6번 있었는데 역전 후 100% 터졌어요. 평균 15개월 지난 다음에. 이번에도 금리 역전이란 말 많이 들어봤죠. 자, 그리고 여기 미국 금리 인상 후 인하 100% 경제위기가 터졌다는 것도 아주 소름이 돋아요. 뭔 말이냐. 자, 이게 지금 미국 기준금리입니다. 자, 89년에 한 번 있었고, 그 다음에 01년에 닷컴버블 있었고, 여기는 유럽발이고 일본발하고, 그 다음에 09년, 08년 이때 미국발 금융위기고, 여기 코로나고, 그 뒤에 지금 엄청나게 금리 인상했죠. 여기 보이시죠? 제일 끝에. 그러다가 지금 이제 인하 시점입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자, 여기 지금 인상했다가 쭉 내려오는 시점에서 금융위기가 터진다 이 말이에요. 여기 회색 보이죠? 회색. 회색 보이시죠? 여기 막대 그래프처럼 이렇게 회색. 이게 경제 위기 시점이에요. 보시면 내려갈 때 경제위기 터졌네요. 다시 또 인상을 했어요. 자, 여기 때는 별거 없었는데 여기 내려갈 때 경제위기 터졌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보세요. 여기 내려간 게 아니니까 안 터진 거예요. 또 올라갔네요. 또 내려갈 때 경제위기가 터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금리 인상 올렸네요. 내려갈 때 시간차 두고 경제위기 터졌고, 코로나가 터졌고, 코로나 위기. 그 다음에 이번에 올라왔다가 이제 내려가는 시점인데 상당히 위험해요. 이게 여기만 나와 있는 것만이 아니라 그 뒤에 것도 해당되기 때문에 100% 경제위기가 터진 거거든요. 상당히 문제점이 보이네요. 자, 그리고 재밌는 것도 하나. 자, 여기 번호가 뭐긴데 1번, 2번, 3번, 4번 어떻습니까? 갈수록 고점이 낮아져, 금리. 그쵸? 예전에는 이 9% 금리, 여기는 한 7%, 5%, 여기는 한 3% 이런 식으로 낮아지면서 그 올렸을 때, 금리 올렸을 때 고점이 낮아지면서 내려갈 때 터졌다는 거. 근데 이번에는 왜 위험하냐면 1.5나 2만 올렸어도 이게 제로금리에서 이게 위험한데 5%까지 올라왔잖아요. 5.5잖아요, 지금 미국이. 보세요. 지금 올렸으니 얼마나 위험하겠어요. 여기 보면 2.5나 1도 위험한데 자, 이번에 세 번째 샴의 법칙, 실업률 90% 경기 침체. 얘는 샴의 법칙은요, 실업률과 관련된 건데 100%는 아니지만 90%, 10번 중에 한 번이 틀렸어요. 이것도 거의 들어맞는다고 봐요. 이번에 샴의 법칙이 또 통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 이게 보실래요? 자, 이게 역시 회색으로 쭉 있는 것들이 다 경기 침체입니다. 경기 위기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이 까만색, 이게 샴의 법칙이에요. 까만색이 샴의 법칙입니다. 위로 올라갈수록 안 좋은 거죠. 보시면 자, 실업률이 높다는 뜻이니까. 자, 올라갈수록 지금 계속 경제위기가 터졌던 것들이에요. 10번이나. 그리고 이 막대 그래프 근처랑 이 꼭지 이렇게 올라간 것이 다 맞닿고 있죠. 근데 이번 거 보세요. 제일 끝에 있는 거. 자, 어떻습니까? 코로나 때 엄청나게 올라왔네요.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온 적도 없네요. 과거에. 정말 이때 무지막지하게 경기 침체, 실업률이 번지는가 싶더니 그냥 뚝 내려왔어요. 그래서 상당히 경기가 좋았어요. 그런데 다시 또 0.53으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지금 0.5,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샴의 법칙, 최근 3개월 실업률 평균값이 지난 1년 중 최저치보다 0.5포인트 이상 높으면 경기 침체로 판단하는 이론이 샴의 법칙인데 지금 0.53 이미 지난 3일 날 올라와 버렸네요. 그러면 90% 이상 또 경기위기가 터진다는 얘기인데 바로 터지지는 않고 역시 1, 2년 후에 지금 세 개나 다 걸쳐 있어요. 때마침 그거 빼고라도 중국과 지금 어떻습니까? 미국이 심각하죠. 그렇다고 뭐 당장 터진다는 얘기는 아니니까 뭐 겁먹을 건 없고요. 다만 지금 제가 오늘 세 가지 말씀드린 거 있죠. 이거는 하나도 아니고 세 가지가 다 해당된다는 건 상당히 위험한 거 아니나요? 대략 2년 정도 후에 그러면 2년 후에 금융위기 터지니까 나는 투자를 안 해야지. 아니, 그건 잘못된 거죠. 왜? 제 생각에는 2년 동안에는 더 거품이 급등할 것 같아요. 투자를 하고 빠져야죠. 자, 보시면 미국발 경제위기. 자, 미국 자산 거품이 지금 많다는 게 문제예요. 주식, 달러, 채권. 지금 미국만큼 거품이 많은 나라가 없어요. 전 세계에서. 미국이 워낙 거품이 많다 보니까 유럽도 다 거품이야. 지금 주가라든가 이런 것들. 일본도 거품이 미친 듯이 심해요. 대만도 그렇고. 우리나라만 빼고 중국하고.
나스닥 연 3회. 여러분들 나스닥이 연 지금 3회, 지금 4회 3% 이상 폭락을 했어요. 나스닥이 자꾸 4% 이상 폭락을 한다, 3% 이상 폭락한다. 이 뭐가 문제냐면 그만큼 뭔가 찜찜한 게 있다는 거예요. 지금 아예 그냥 정답을 보고 가는 1%, 상위 1% 기관들이 그걸 알아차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게 자꾸 반복되면 진짜가 되는 거죠. 장단기 금리 역전, 아까 했죠. 10년물하고 2년물이 역전. 금리 인상 후 인하 시점이죠. 지금 상당히 위험하죠. 달러 강세와 금 강세. 여러분들 달러가 지나치게 강세를 띠면 반드시 경제위기 터져요. 다른 나라에서, 또 미국에서 터질 수도 있어요. 근데 달러가 제 역할을 못하니까 금이 뛴다. 이거 정말 안 좋은 거예요. 위험 요인이 동시에 폭발할 수도 있어요. 이거 빼고라도요. 거품, 전쟁, 중국, 또 세계 경제 침체, 이게 합쳐진 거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포를 주장하는 게 아닙니다. 나름 근거 자료들이 이렇게 많아요. 그리고 10년에 한 번씩 또는 15년에 한 번씩 경제위기 터지잖아요. 또 그때가 됐잖아요. 지금 사실상. 코로나는 경제위기라고 할 수 없는 거니까. 미국 파산 3대 요인, 더군다나 미국은 이러한 취약점을 갖고 있어요. 자산 거품이 폭발할 것이고 미국 연방 부채는 산더미처럼 쌓여있고 안전자산이 급등하는 것은 미국의 치명적인 문제입니다. 자, 자산 거품 폭발, 주식 거품, 다우나스닥 지금 너무나 꼭지에서 놀아요. 다만 최근에는 막 흔들흔들 걸리죠. 이게 낌새가 좀 수상쩍다는 거예요. 채권 거품, 미국 국채 신고가 찍고 난립니다. 부동산 거품, S&P 케이스 실러, 지금 얘 주택은요, 지금 하늘 땅 땅 무서운 줄 모르고 치고 올라가고 있어요. 자, 미국 연방부채는 계속 늘어납니다. 지금 아직도 줄지 않아요. 34조 달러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거의 40조 달러에 육박. 상업용 부동산 살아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어요. 공실도 많고 고점 대비 70%나 폭락을 하고. 지방은행은요, 지금 표가 안 나서 그렇지 무더기로 지금 우리나라 이금융권처럼 위험해요. 안전자산 급등, 금! 여러분들 금 한번 보세요. 올해 와서 얼마나 뛰었는지. 지난 1, 2년 뛴 것보다 올해 뛴 게 훨씬 세요. 지금도 막 폭등하고 있어요. 지금 금이. 어떻게 1g당 7만 6만 밖에 안 했던 금이 1년 만에 10만이 넘어가고 11만을 향해서 갑니까? 와, 두 배 뛰었잖아요. 주식, 부동산, 아무튼 비트코인은 최근에 이제 많이 내려오긴 했는데 거품이 좀 심하고, 원자재 뛰고 있죠. 자, 여기 미국 공포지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2023년 이 파랑색이 공포지수입니다. VIX. 자, 여기 23년도에 여기까지 갔다가 좀 괜찮은 듯 싶더니 좀 올라왔고, 여기 보세요. 어우, 우리나라 주가가 거의 8%, 일본 주가가 12% 폭락한 적이 있었죠. 역사상 아마 12% 폭락한 사례가 없을 거예요. 이런 일이 생긴다는 것은 진짜 고민해 봐야 할 문제입니다. 저는 막 경제위기 터진다 뭐 그런 주의는 아니에요. 그리고 경제만 막 다루는 사람도 아닙니다. 근데 경제학자들이 경제를 더 비관적으로 보고 있어요. 자, 미국 주요 경제지표를 한번 보실래요? 미국의 월간 취업자 증가수. 딱 한눈에 봐도 22년, 24년 쭉 내려가네요. 자, 미국은 경기 침체 자체가 경제 위기라고 보시면 돼요. 진짜 위험합니다. 경기 침체가. 그 딱 두 가지 보는 거예요. 제조업 지수하고 실업률. 하나 더 본다면 미국의 성장률. 자, 보세요. 엄청나게 추락했네요. 취업자가 이렇게 줄어들고 있다는 거고, 또 하나 더. 실업률 보세요. 당연히 올라가고 있네요. 그죠? 여기. 보통 심각한 게 아닙니다. 여기 미국 경제 성장률 추이 왔다 갔다 하고는 있지만 결국 내려가는 추세 맞잖아요. 제조업 지수는 그냥 바닥을 모르고 이렇게 특히 50 밑으로 내려가면 큰일인데 지금 다 50 밑에서 지금 놀고 있어요. 미국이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막 뭐 너무 이렇게 고용도 잘 되고 호황이다 좀 들어본 것 같죠. 제조업도 좋다. 그러니 금리 인하를 못한다 막 이런 말을 했던 기억이 나죠. 불과 엊그제. 근데 좋아서 좋은 게 아니라 거품이었던 거예요. 다른 나라들 이 달러가 올라가니까 미국이 워낙 주도권을 쥐고 있다 보니 미국 쪽으로 다 모든 돈이 쏠린 거죠. 지금은 달라요. 미국 쪽에서 돈이 막 빠져나가고 있어요. 미국에서. 왜? 미국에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품이 높다는 걸 알기 때문에. 미국 경기 침체 늪에 빠졌다. 워렌 버핏이, 여러분들 워렌 버핏만이 아니라 돈 많은 소로스도 그렇고 이런 사람들이 투자를 안 한다, 관망한다, 상당히 위험한 징조입니다. 주식 거품, 다우 나스닥 지금 계속 최고가에서 붕괴하고 뭔가 모르게 막 위험이 막 터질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출렁출렁. 채권 거품, 미국 국채 신고가, 국채금리 최고, 이것도 위험하죠. 부동산 거품, 신고가 찍고 가고 있고, 워렌 버핏 경기 침체를 확신하면서 아예 현금을 와 377조나 보유하고 있고, 애플 같은 경우 그냥 반도체 이딴 것들 AI 다 그냥 다 후려쳐버렸죠. 그러니 지금 못 가고 있어요. 분할 매도, 현금 확보, 자산 확보. 왜? 경제 위기하고 침체에 대비 싸게 잡으려고. 위험 요인 산재, 통계 수치, 미중 침체, 전쟁 요인, 지금 한두 가지가 아니죠. 우리 여러분들 아마추어들이 봐도 너무 좀 이상하지 않아요?
경기 침체. 미국 제조업 경기가 5개월 연속 지금 잠깐 위축되는 게 아니라 5개월 연속 쭉 위축된다는 것은 앞으로도 지속된다는 거예요. 제조업 지수가 46.8, 47.1로 이번에 조금 나아지긴 했지만 아직도 멀었습니다. 추가 지표, 구인 보고서 신규 고용 실업률도 지금 상당히 좋지가 않아요. 자, 미국 국기가 여기 부동산이 보이고 어우 거품으로 막 지금 날아가고 있네요. 기준금리 인하가 물가 안정의 좋은 출발점이 아니라 경기 침체를 의미하는 시작점이며 돈이 풀려서 집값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도 알아야 합니다. 감사합니다.